No-code로 영화 리뷰 앱을 만들었습니다. 상단 링크를 통해 리뷰 작성 페이지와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과정 먼저 확인해 주세요. 이번에는 홈 화면과 리뷰 상세 페이지 화면을 만들 건데요. 리뷰플릭스 앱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큐알코드로 테스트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데이터베이스를 잘 구축했다면 상세 보기 페이지는 뭐 별거 없습니다. 역시 넷플릭스 화면을 참조했습니다. 상세 보기 페이지에도 등록번호가 꼭 필요합니다. 이걸 기준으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이죠. 아톰명은 수동으로 입력하겠습니다. 이미지 입력란은 영화 포스터 아톰이 되고 제작연도 아톰, 영화 제목 아톰, 감독, 배우, 관람일, 영화 리뷰, 평점 등으로 아톰명을 입력했습니다. 수정할 수 있도록 기능 버튼도 넣어줄게요. 기능 버튼은 상세 폼 보기로 설정합니다. 이제 각 아톰을 데이터베이스와 연결만 하면 됩니다. 등록번호 아톰의 데이터 속성에 들어가서 테이블은 리뷰플릭스 리뷰 작성을 선택하고 필드는 등록번호를 선택합니다. 나머지 아톰들도 마찬가지로 테이블과 필드를 연결합니다. 등록번호 아톰은 기본 검색키로 설정해야 합니다. 상세 폼 보기 버튼에서 모델 연결을 클릭하고 앞서 만든 리뷰 작성 페이지 파일을 선택해주세요. 이때 참조 아톰명의 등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그래야 동일한 등록번호를 가진 리뷰 페이지를 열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확인하면 이런 식으로요. 화면 구성은 끝났습니다. 디자인을 입혀볼게요. 디자인에 맞춰서 아톰을 배치해줍니다. 상세 보기 페이지 완성입니다. 파일은 리뷰플릭스 프리뷰라는 이름으로 저장할게요. 홈 화면을 넷플릭스처럼 영화 이미지가 나오도록 만들 거예요. 이미지를 클릭하면 상세 보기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 거죠. 스마트메이커 공식 카페에서 넷플릭스를 검색하면 이런 게시글이 있습니다. 일단 잘 읽어보시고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하지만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스크롤 기능을 사용할 건데요. 말 그대로 데이터베이스 자료를 스크롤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쪽에는 최근 본 영화 데이터를 불러오고 아래쪽에는 평점 순으로 리뷰를 불러올 거예요. 이미지 입력란을 포스터 사이즈로 넣을 거고요. 상세 보기처럼 등록번호를 넣어줍니다. 아톰명을 수동으로 입력할 건데 등록번호 일, 등록번호 이로 입력했습니다. 영화 포스터도 동일하게 뒤에 숫자를 붙여서 구분했습니다. 그리고 상세보기 페이지로 넘어갈 기능 버튼의 크기는 포스터 사이즈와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자, 이제 이미지, 등록번호, 버튼을 모두 선택 후 스크롤 묶기를 클릭해주세요. 노란색 영역이 스크롤이 표시되는 영역입니다. 수평 방향으로 삼 열이 표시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등록번호 일 번에 데이터를 연결합니다. 리뷰플릭스 리뷰 작성 테이블을 연결하고 필드명은 등록번호를 선택합니다. 등록번호는 기본 검색키와 자동 검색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버튼은 상세폰 보기로 설정하고 모델 연결해서 좀 전에 만든 상세 페이지 파일을 연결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참조 아톰명을 다음처럼 등록번호 일은 등록번호와 같다고 써줘야 합니다. 이미지 입력란의 데이터도 동일하게 연결해 줘야겠죠. 테이블을 선택하고 필드명은 영화 포스터로 지정해 줄게요. 그리고 등록번호 아톰은 화면 감춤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크롤이 완성됐고 두 번째 스크롤도 완전히 똑같이 설정해 주세요. 자, 이제 두 스크롤을 관람일순과 평점순으로 정렬해주면 끝이 나는데요. 디비 처리 객체라는 기능을 사용할게요. 스크롤 기능을 사용하면 객체명에서 리뷰플릭스 리뷰 작성 찾아오기가 활성화됩니다. 스크롤이 두 개니까 이렇게 두 개가 생성됐어요. 첫 번째 찾아오기를 선택해 주시고 빈 공간에 우클릭, 정렬문 설정을 선택해 주세요. 앞에 빈칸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정렬 기준을 삼을 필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관람일을 선택해 주시고 최근 순서니까 내림차순으로 변경해 주세요. 저장 클릭. 찾아오기 일을 선택하고 동일하게 정렬 설정을 할 텐데 이번에는 평점 내림차순으로 설정하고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클릭. 이제 여기에 디자인을 입히면 완성입니다. 파일도 꼭 저장해 주세요.
역시 홈 화면이 완성되니까 더욱 그럴듯하죠. 앞서 보여드렸던 네이버 카페 게시글 하단에 보면 이렇게 이미지를 바둑판식으로 배열하고 이름으로 영화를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검색 페이지와 아주 간단한 게시판 페이지를 만들고 최종 배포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스마트메이커를 사용하고 싶다면 영상 하단에 다운로드 링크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